안녕하세요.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대표입니다. 초역세권 신축 건물의 상가 사무실을 소개합니다. 기반시설 모두 갖춘 무권리 매장입니다. 이태원역 3번 출구에서 도보 1분 50m 거리입니다. 경찰서 뒤편 메인 도로변이죠. 외관이 고급스러운 7개층 건물에 층 단독 사용으로 총 7개 상가 사무실이 입점 예정입니다. 우선 2층은 임대평수 46평에 전용 41평으로 1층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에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올라가시면 층고 4m의 직사각형 넓은 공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3면이 유리창이고 기둥 제외하면 트인 공간으로 개방감도 좋습니다. 현재 바닥 에폭시, 천장은 텍스로 마감한 상태인데 노출 천장으로 자유롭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수도, 가스, 소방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져 기반시설에 비용 들이실 필요가 없으며 화장실도 남녀 구분으로 완벽합니다. 라운지바, 레스토랑, 카페뿐만 아니라 사무실, 쇼룸 공간으로도 적극 추천합니다. 2층 외 다른 층도 가능합니다. 바로 연락주세요. 이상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